네, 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에이치더블유엠 라이프님이 이렇게 후원을 또 해주셨습니다. 이천 원을 후원해 주셨는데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또 이렇게 동기부여를 잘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라이프님도 몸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오늘 하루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조금 이제 주변에 같이 있으면 피곤하고 좀 힘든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내가 이런 유형이 아니라면 사람들이 뭔가 나와 함께 있는 시간을 좋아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뭐 생각을 해보면 인간관계라는 게 상호관계여서 같이 있기 싫은 사람의 본질은 성격이 아니라 에너지 소비 방식에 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 에너지가 깎이거나 에너지가 뭔가 채워지는 뭔가 그런 관점에서 보면 사람을 싫어하게 되는 이유는 의외로 단순한데요. 그 사람이 결코 나쁘거나 잘못해서가 아니라 그 옆, 그 사람 옆에 있으면 내가 뭔가 좀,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기분이 가라앉기도 하고 말수가 줄어들기도 하고 판단력이 흐려지, 흐려지고 집에 들어와서 이유 없이 뭔가 피곤함을 느낀다면 그게 뭔가 어, 물리적인 체력적인 피곤함이 아니라 이 그냥 정신적인 피곤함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은 단순히 궁합 문제가 아니라 에너지의 어떤 착취 구조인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대화를 교환으로 보지 않고 소비로 본다는 점인데, 모든 대화를 뭔가 자신의 이야기로만 흡수하는 사람은 알아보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말을 시작하면 즉시 끼어들고, 그러니까 누군가의 얘기가 곧 자기 얘기의 도입부가 됩니다. 또 공감하는 척하지만 사실상 자기가 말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아, 그거 나도 뭐 내가 더 심했다. 그거는 뭐 별거 아니다. 나는 이런 식으로 대화가 사-, 관계 형성의 수단이 아니라 자신의 어떤 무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배우가 아니라 관객으로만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같이 있으면 말을 했다는 느낌이 남고 이해받았다는 기억은 남지가 않아요. 항상 뭔가 피해자인 사람이나 즉 세상 전체와 싸우는 개인 유형은 늘 억울합니다. 회사는 나를 못 알아봐주고 친구들은 나를 이용하고 사회가 불공정하고 운이 항상 없다고 믿습니다. 물론 세상은 불공정합니다. 이 사람의 세계관에서는 본인만 예외적으로 더 억울하고 이 피해의 서사는 절대 업데이트가 되지 않죠. 만약에 조언을 한다면 공격으로 받아들이고 해결책을 제시하면 방어막으로 작동합니다. 그래서 피해자 정체성은 어, 이분들에게 단순한 설명 방식이 아니라 생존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의 성공을 위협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는데 겉으로는 뭐 축하는 해주지만 공기가 달라지고 질문이 많아지면서 단점을 찾기 시작하고 그게 운이지라는 말이 뒤따릅니다. 이 사람에게 남는 성취는 정보가 아니라 공격의 신호이고 내가 성장할수록 관계는 불편해지죠.
같이 있으면 좋은 소식을 숨기게 되고요. 나쁜 소식만 안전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래서 이런 관계가 아니라 서열의 조정 회의인 것 같기도 하고요. 모든 걸 냉소적으로 덮는 사람은 처음에는 재밌긴 합니다. 다 비웃고 다 꿰뚫는 것처럼 보이는데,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냉소적인 것이 지적 태도가 아니라 감정 회피 기술임을 깨닫게 되는데, 진지해지면서 농담으로 회피하고 어, 의미를 묻으면서 별거 아니잖아 라고 끝나고 책임이 오면 비웃음으로 빠져나갑니다. 이런 사람이 오래 있으면 삶에 뭔가 중요한 순간들까지 가벼워져 버리는 것 같은 느낌을 나중에 갖거든요. 항상 현실적이라는 이름으로 꿈을 깎아내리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좀 비현실적이다. 나이를 생각해봐라. 그렇게 해서 되는 사람이 거의 없다라는 식으로 스스로를 현실주의자라고 부르지만, 사실 자세히 보면 이게 분석이 아니라 뭔가의 투영입니다. 자신이 포기한 것을 남이 하려고 하면 현실이라는 칼로 잘라버리고, 도전이 계획이 아니라 무모함 취급을 받죠. 감정노동을 당연하게 요구하는 사람들도 있죠. 항상 힘들고 항상 들어줘야 하고 어, 너의 컨디션은 고려 대상이 아니고, 이 사람들은 결국 묻지 않는 것이 지금은 괜찮아? 그저 자기 감정을 던지면서 공감은 선택이 아니라 의무가 되어버리죠. 같이 있으면 누군가의 감정은 점점 단순해지고 쓸 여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에 자기 성찰이 없는 사람은 주변을 소모품으로 만들고 말고요. 같이 있기 싫은 사람들의 가장 큰 공통점은 자신의 이야기는 굉장히 많은데 자기 성찰이 없고 그냥 남들 이야기에 대해 시큰둥합니다. 반성하는 대신에 합리화를 하고, 수정하는 대신에 변명하고, 관계의 문제를 항상 남의 탓으로, 상대방의 탓으로 돌리죠. 이런 사람과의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나아지지가 않습니다. 문제를 인식하는 주체가 항상 밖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 그분들은 자신을 또 돌아보진 않아요. 상대방의 에너지를 흡수하고 피해자 서사를 무기로 삼아서 남의 성공을 위협으로 인식하고 냉소적으로 감정을 회피하고 현실이라는 이름으로 도전을 깎아내리면서 감정 노동을 당연시하고 자기 성찰 없이 주변을 소모합니다. 그 옆에 있는 순간마다 나의 에너지는 줄어들고 나의 판단력과 기분이나 말수가 꺾여나가서 집으로 돌아와 이유 없는 피로와 공허함을 느끼게 되죠. 어, 이런 사람들은 단순히 싫은 성격이 아니라 존재 자체가 에너지를 착취하는 구조이고, 뭔가 관계를 소비로 여겨서 자기 중심적인 이야기나 방어적 태도를 끝없이 반복하면서 주변을 뭔가 만날 때마다 누군가를 어, 그 소모품으로 만드는 방식으로 존재합니다. 결국에 이 사람들과 오래 함께하는 경험은 나를 점점 줄여가는 과정이고, 어, 그 사람들의 이야기와 태도 속에서 나는 이해받지 못한 채 소진되면서 함께 있으면 기분이 가라앉고 판단력이 흐려지면서 에너지가 갉아먹히는 구조임을 깨닫게 되죠. 그렇게 에너지를 착취하는 사람들을 보면 만나서 또 돈을 안 쓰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누군가에게 얻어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의 특징은 단순히 절약한다는 것과 다릅니다.
절약을 하는 것은 내가 쓰는 어떤 돈을 최소화하는 것이고, 다른 사람들과 약속을 만날 때는 그건 이제 소비의 일부로 가져가야죠. 그렇게 함께 있으면 항상 계산적이고 비용을 최소화하려고 하고, 심지어 식사나 커피나 활동, 이 교통비까지 끊임없이 저울질을 하는데, 제한된 계획이나 모임이나 자연스럽게 즐기는 대신에 이건 좀 비싸지 않냐, 그냥 집에서 하는 게 낫지 않냐라는 반복하면서 선택을 지연시키고, 결국에 상대방이 부담을 짊어지거나 에너지를 들여서 어, 내가 좀 덜 손해보게 하는 그런 사람들도 여기에 포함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처럼 사람은 돈을 쓰지 않는 것 자체가 목표가 아니라 타인의 소비나 선택까지 통제하면서 감정적 부담을 전가하는 방식으로 작동하죠. 겉으로는 합리적으로 현실적이지만 실제로는 상대방의 비용과 에너지를 모두 이제 가져가 버리는 그런 세팅을 해버립니다. 같이 있으면 즐거움보다는 계산과 설득이나 눈치 보기가 반복되고, 상대방은 자신의 금전적 자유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여유까지 소진하게 되죠. 어, 즉 이런 유형은 단순히 돈 안 쓰는 사람이 아니라 상대의 에너지와 자원을 압박하면서 자신의 최소한만 쓰는 구조적 에너지 착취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같이 있기 싫은 사람들의 본질은 뭔가 성격이 나쁜 것만은 아니고, 이런 겉으로는 굉장히 상냥하거든요. 근데 어, 배려도 많고 도움을 주는 듯 보여도 착하지만 같이 있으면 피곤한 사람은 도움을 요청하고 감사함을 굉장히 잘 표현하지만 그 과정이 끝나지 않아요. 반복되는 의존 구조를 만들어서 어, 누군가의 감정과 시간을 소모하고 호감과 피로를 동시에 느끼게 만듭니다. 이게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또 없어서도 아니고 남을 반복적으로 연결고리로 끌어들이면서 도움을 주는 순간 끝이 없는 에너지 착취를 행합니다. 똑똑하지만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은 처음에는 매력적이고 논리적이고 정보가 많아서 분석적이지만 모든 것을 공유만 하고 행동하지 않아서 뭔가 회의를 한다면 길어서 결론이 없고, 아이디어도 많고 실천은 없고, 조언은 해도 현실에서 적용하지 않습니다. 같이 있으면 좋은 사람과 시간을 보낸다는 느낌만 남아서 실제로 삶에 도움이 되는 변화가 전혀 없고, 뇌가 깨어 있으나 마음과 행동은 멈춰 있는 상태가 반복이 되는 것이죠. 항상 비교하고 평가하는 사람은 친구의 성공을 은근히 깎아내립니다. 또 작은 실수에도 점수를 매기고 언제나 자신과 남을 줄을 세웁니다. 함께 있으면 끊임없이 평가받는 느낌에 시달려서 말 한마디나 표정 하나나 행동 하나까지 감사받는 듯한 긴장 상태가 일상화되고 에너지가 줄어들면서 자유와 작은 즐거움조차 방어하게 되죠. 이야기를 흡수하고 자기화하는 사람은 모든 이야기를 자신 이야기로 바꿔버리고 네 이야기를 듣자마자 자기 경험을 끼워 넣어서 공감 대신에 자기 이야기로 흘려보냅니다. 함께 있으면 대화를 할 때 배우가 아니라 관객이 되는 거죠. 말할수록 자신의 존재감이 점점 작아지는 구조입니다.
에너지 착취형 피해자가 항상 억울함을 호소하고 주변의 공감을 강제시키면서 책임을 결코 자신에게 돌리지 않는, 그 옆에 있으면 대화의 목적이 뭔가 공감이나 해결을 해주는 게 아니라 너의 그 빠져버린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것이고, 결국 감정과 시간이 소모되면서 관계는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받는 것으로 변하죠. 결국에는 이런 류의 사람 옆에서 순간순간 있다 보면 즐거움이 점점 제한되고 판단력이 흐려지면서 어, 이렇게 말하고 공감받는 경험 대신에 상대방의 무대의 관람자로 전락하고 자신의 감정과 목표를 숨기게 되고 에너지가 서서히 고갈되면서 아, 이 사람과 같이 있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점점 받게 됩니다. 결국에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는 단순한 뭔가 인간관계의 피로를 넘어서 삶의 작은 결정과 뭐 기쁨이나 자유까지 줄어들게 하는 어떤 문제인 것 같고, 뭐 물론 그렇게 따지면 어떤 관계도 사실 문제가 안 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혼자 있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보고요. 어, 이것들이 만들어내는 에너지 착취 구조 속에서 아무리 착하고 똑똑하고 상냥한 듯 보여도 정신적인, 정서적인 차, 자원이 점점 소멸되어 간다는 그런 삶이 조금씩 줄어드는 경험을 반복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주변에 같이 있기 싫은 유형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어, 나는 좀 어떤 사람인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고, 어쨌거나 누군가와 같이 있으면 항상 뭐 에너지를 얻기도 하지만 에너지를 빼앗길 수 있는 이런 어, 관계 속에서 지혜롭게 잘 이런 인간관계를 맺어가는 것도 좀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도 영상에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